며느라가 아이 낳느라고 고생 많았다. 내가 방금 너 통장으로 삼백만 원 보냈으니까 산후조리원에서 푹 쉬고 나와서 맛있는 거 먹고 몸조리 잘해라. 또 필요한 거 있으면 언제든지 이야기해.
아, 삼백만 원이요? 네, 감사합니다. 잘 쓸게요.
그래 그래. 더 많이 해줄 수 있으면 좋았을 텐데. 우리도 둘 다 은퇴하고 나서 여유가 별로 없구나. 그나저나 거기 조리원은 언제부터 면회할 수 있는 거니? 우리 손주 태어났을 때 병원에서 잠깐밖에 못 봐서 아쉽더라고.
글쎄요, 잘 모르겠는데. 아마 요즘은 전염병 문제 때문에 면회가 안 될 수도 있을 거예요. 일단 조리원 쪽에 물어보고 나중에 말씀드릴게요.
그래, 그러렴. 언제든지 필요한 거 있으면 이야기하고 면회된다고 하면 시아버지랑 같이 놀러 가마.
네, 알겠어요.
저와 남편은 작년에 장가간 아들이 있는 육십 대 부부입니다. 아들이 서른다섯 넘도록 만나는 여자가 없어서 걱정이 이만저만 아니었는데 집신도 짝이 있는지 서른일곱에 지금 며느리를 만나서 일 년 연애하고 바로 결혼하더라고요. 작년 결혼할 당시에 며느리 나이도 서른셋이라 가급적 빨리 아이를 갖길 기도했는데 운이 좋았는지 금방 아이가 들어서서 올여름에 손주가 태어났습니다. 거의 다 포기하고 있던 손주를 보게 되어 정말 좋았고 고생한 며느리한테 고마워서 용돈으로 삼백만 원을 보내줬어요. 다른 여유 있는 집에서는 손주 태어나면 차도 사주고 며느리가 해달라는 건 다 해준다지만 저희는 그 정도 상황은 아니라 제가 따로 빼놓고 있던 비상금으로 삼백만 원을 만들어 주었어요. 그래도 그만하면 시어머니 도리는 했다 생각했는데 이상하게도 애 낳고 난 뒤로부터 며느리가 저를 피하고 손주 얼굴을 통 보여주질 않더라고요. 아가, 집에 있니? 내가 어제 겉절이를 좀 만들었는데 이따 저녁 때 가져다 줄까 하는데 집에 있는 거 맞지? 너네 집에 가는 김에 우리 손주 얼굴도 좀 보게.
아니요, 저 지금 바뀐데요?
바뀌라고? 너 진짜 왜 이러니? 조리원에서 나온 지 얼마나 됐다고 자꾸 그렇게 싸돌아다녀? 요즘 날씨 추워져서 밖에 돌아다니면 뼈에 찬바람 든단 말이야.
어머님 또 그 소리세요? 저 진짜 답답하고 숨 막혀요. 그럼 어머님 말대로라면 저는 하루 종일 집구석에 처박혀 있어야 해요.
아니, 꼭 그런 건 아니지만 그래도 아직 애 낳고 백 일도 안 됐는데 매일 밖에 친구 만나고 놀러 다니니까 그렇지. 애 낳고 몸조리 똑바로 안 하면 평생 고생해.
제 몸은 제가 알아서 관리하니까 괜한 간섭 좀 하지 마세요.
아니, 나는 그냥 너가 걱정돼서 하는 말인데 뭐 안 좋은 일이라도 있냐? 그럼 너가 지금 밖에 있으면 우리 영민이는 어디 맡겨놨어?
당연히 맡겨놨지. 백 일도 안 된 애를 제가 혼자 뒀겠어요?
너 말투가 대체 왜 이러는 거야? 나한테 무슨 불만이라도 있니?
솔직히 없진 않죠.
불만이 대체 뭔데? 속 시원하게 다 이야기해봐라. 내가 들어줄 수 있는 건 들어줄 테니.
어머님, 아버님, 진짜 해도 너무하신 거 알아요?
대체 뭐가 그렇게 너무한데?
다른 집안 시부모님은요. 며느리가 손주를 낳아주면 기본으로 명품 가방에 애 데리고 편하게 돌아다니라고 자동차는 기본이에요.
그래서 나도 삼백만 원 용돈 보내줬잖아.
삼백만 원을 대체 누구 코에 붙여요? 그리고 자꾸 저한테 집에서 몸조리 잘하라고 잔소리 하시는데 그렇게 제가 걱정됐으면 따뜻한 곳에서 편히 쉬게 해주셨어야죠.
따뜻한 곳? 따뜻한 곳이 대체 어디냐?
하와이요. 아니면 최소한 동남아 같은 곳이라도 보내주셨어야죠. 저보다 먼저 결혼한 친구들이 저를 보면 비웃어요.
너가 애 낳고 고생한 건 인정하는데 그 애를 나를 위해서 낳아준 거니? 너한테 보내준 용돈 삼백만 원도 절대 적은 돈 아니야.
진짜 그까짓 푼돈으로 생색내시는 거예요? 그 정도는 당연히 기본으로 해주시는 거죠. 아들 낳은 제 친구들 중에 제가 가장 푸대접 받았어요.
너랑 이야기하다 보니 내가 머리가 너무 아픈 것 같다. 이 문제는 나중에 다시 이야기하도록 하자.
흥.
진짜 장가는 포기했던 아들이라 늦은 나이에 결혼할 여자를 데려왔길래 앞뒤 안 가리고 무조건 승낙한 게 실수였나 봐요. 첫인상에서 성격이 조금 있어 보였는데 이번 기회가 아니면 우리 아들이 영영 노총각으로 늙어 죽을 것 같아서 덜컥 겁이 났습니다. 저도 마음 같아서는 좋은 차도 사주고 싶고 며느리가 원하는 해외여행도 시켜주고 싶죠. 하지만 작년에 아들 장가 보낼 때 신혼집만큼은 저희가 해주고 싶어서 있는 돈 없는 돈까지 다 끌어서 집 사줬기 때문에 도저히 그럴 여유가 없더라고요. 제가 이 나이에 며느리한테 이런 소리나 듣고 너무 속상하고 분해서 몇 날 며칠 동안 잠을 못 자고 설쳤어요. 남편에게 이야기했다가 일이 너무 커질까봐 차마 말 못하고 속만 끙끙 앓고 있었는데 그런 제 모습을 지켜보던 남편이 끝내 자초지종을 묻길래 며느리와 나눈 카톡을 보여줬습니다. 그리고 다음날 바로 이번 사건이 터지고 말았던 거죠. 며느라가 너 진짜 나한테 그런 식으로 대한 걸 잘했다고 생각하는 거냐?
제가 좀 심하게 말한 건 사실이지만 없는 이야기 지어낸 건 아니잖아요? 잘한 건 없지만 특별히 잘못한 것도 없다고 생각해요.
그럼 나한테 사과할 마음도 없겠구나.
당연하죠. 오히려 저는 제가 사과 받아야 한다고 생각해요. 오늘도 애 데리고 진료받으러 가야 하는데 제 차 한 대 없어서 택시 타고 가야 한다는 게 너무 화가 나고 분하네요.
그래, 너가 무슨 이야기 하는지 잘 알겠다.
며느리가 내 생각보다 불만이 많이 있는 것 같더구나.
아, 아버님. 어차피 이렇게 된 거 솔직하게 말씀드릴게요. 제가 이 집안의 대를 이었는데 저한테 이런 대접은 말도 안 된다고 생각해요. 진짜 친정 부모님도 다들 창피해하시고 저도 친구들 앞에서 얼굴을 못 들고 다니겠어요.
우리가 차도 못 사주고 명품 가방에 해외여행 못 보내줘서?
네, 솔직히 그 정도는 받아야 한다고 생각해요.
그러면 집은 어떻게 생각하니?
집은 집이죠. 여기서 지금 집 얘기가 왜 나와요?
우리가 너희 결혼할 때 사준 집이 너가 예뻐서 사줬다고 생각해? 너랑 내 아들이 자식 낳고 가정 꾸리고 행복하게 살라고 해준 거 아니냐? 그러면 이번에 손주 낳았을 때 집도 해준 거나 다름없잖아.
아니, 그건 결혼할 때 당연히 해주시는 거죠. 집 문제랑 손주 문제는 완전 별개로 생각하셔야 하는 거예요.
글쎄다, 요즘 세상에 사억짜리 아파트를 덜컥 사줄 수 있는 부모가 몇이나 있는지 모르겠구나. 너가 그렇게도 우리가 못해줘서 원망스럽다면 그냥 그 집 우리한테 돌려줬으면 좋겠다. 집 팔아서 아이 태우고 다닐 차도 한 대 사주고 너 좋아하는 명품 가방이랑 해외여행도 보내주마. 그리고 남는 돈은 우리 노후자금으로 쓸 테니까 당장 내 아들한테 이야기해서 집부터 부동산에 내놓으라고 해라.
아니, 아버님. 지금 당장 저희 집을 팔면 애를 데리고 어딜 가서 살아요?
그러니까 애 데리고 살라고 집을 사줬는데 며느리 너가 우리 보고 지금까지 해준 게 아무것도 없다고 하잖니? 어차피 무능한 시부모가 되어버렸는데 내 돈으로 사준 집은 돌려받을 생각이다. 너가 원하는 대로 차 사주고 해외여행 시켜줄 테니까 그걸로 우리 관계는 끝내자.
아버님, 제가 이 집안 대를 이어드렸는데 이렇게 대하시는 게 맞는 거예요?
너한테 한 번도 애 낳아달라고 한 적 없고 너희 두 사람이 좋아서 낳은 아이인데 왜 자꾸 우리한테 보상을 해달라는 거냐? 어디서 말 같지도 않은 유세를 떨고 있어?
뻔뻔한 것도 정도가 있지. 우리가 우릴 위해 손자 낳아달라고 부탁한 적 없으니까 앞으로 아무것도 바랄 생각하지 마라.
저한테 그렇게 하셨다간 앞으로 손주 얼굴 보기 힘들어지실 텐데요.
지금 협박하는 거냐? 너 시집와서 지금까지 내가 너한테 제사 명절에 와서 천을 붙이라고 한 적이 있니? 김장 담그라고 시킨 적이 있니? 반찬 만들어서 가져다 주고 명절에도 그냥 와서 밥만 먹고 가게 했는데 너처럼 이기적이고 예의 없는 며느리는 나도 사절이야. 너도 필요 없고 너가 낳은 손주도 필요 없다.
뭐라고요? 진짜 이렇게 막말하실 거예요?
막말이고 뭐고 너 진짜 어떻게 배워먹은 버르장머리인지 몰라도 세상 무서운 게 없나 보구나. 당장 동훈이한테 부동산에 집 내놓으라 이야기할 거다. 어쩐지 공동명의로 해주기 싫더라니.
나도 너랑 더 이상 대화하고 싶지 않아. 우리 아들 결혼 안 했다고 생각하고 살 거니까 너는 너가 알아서 살아. 손주도 보여줄 필요 없다.
어머님, 저 그럼 한겨울에 당장 애 데리고 어딜 가서 살라고요? 진짜 내가 뭘 그렇게 잘못했다고 이러세요?
세상에 이렇게 당돌한 며느리가 또 있을까 싶네요. 끝까지 고개 숙이고 잘못했다는 말 한마디 없이 자기 받을 것만 달라고 하는데 뭐 이런 게 다 있나 생각이 들더라고요. 아들이 뒤늦게 사실을 알고 우리 부부에게 죄송하다고 사과했지만 저는 몰라도 남편 성격이 워낙 완강해서 당장 집부터 팔아버리랍니다. 노총각 아들 장가간다길래 없는 살림에 무리해서 집 사줬었거든요. 처음부터 너무 큰 걸 내줬더니 며느리 기대치가 높아져서 그런가 싶기도 하고 사돈댁 집안 형편도 저희보다 훨씬 안 좋던데 대체 뭘 믿고 저러는지 모르겠어요. 요즘 집 보러 오는 사람이 없어서 지금 당장 팔릴 것 같진 않은데 그래도 지들 애 키우고 사는 집이 부동산에 매물로 나와 있으면 기분이 썩 좋진 않겠죠. 아마 손주는 아들이 종종 데려올 것 같은데 며느리는 진짜 얼굴도 보기 싫습니다. 제 남편도 앞으로 며느리는 집안에서 없는 사람 취급하겠다 했고 저도 마찬가지예요. 욕심도 정도가 있지 이쁘다 해줬더니 끝이 없네요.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많은 힘이 됩니다. 다들 행복하시고 좋은 하루 되세요.
언니, 엄마한테 이야기 들었어요? 이번 주말에 저희 친정집에 내려오라고 한 거요.
아, 들었어요. 토요일에 점심 먹고 천천히 출발할 생각이에요.
네? 그렇게 늦게? 안 돼요. 금요일에 오빠랑 같이 퇴근하면 바로 내려와요.
금요일에 바로요? 뭐 급한 일이라도 있어요? 저희 둘 다 퇴근하고 아무리 빨리 어머님 댁으로 내려가봤자 밤 열 시예요. 그렇게 늦게 갈 거면 그냥 토요일 출발하는 게 낫지 않을까요?
아니요, 아니요, 안 돼요. 제가 토요일 아침까지만 엄마 집에 있을 거라서 금요일에 와야지 내가 오빠 얼굴이라도 잠깐 볼 수 있는 거죠.
두 남매가 그렇게 사이가 좋은 줄은 몰랐는데 일단 남편한테 이야기는 해볼게요. 금요일 퇴근하고 늦은 시간에 내려가면 피곤한데.
무조건 무조건이에요. 저희 식구 다들 언니만 기다리고 있으니까 꼭 금요일에 내려와요.
일단 알겠어요.
시댁은 저희 집에서 차로 한 시간 반 정도 걸리는데 금요일 저녁에 퇴근하고 나면 서울에서 빠져나가는 차들 때문에 시간이 두 배는 더 걸려요. 며칠 전부터 시모가 주말에 집에 한번 내려오라 하길래 저희는 토요일에 천천히 늦잠 자고 집에서 점심까지 먹고 출발할 생각이었죠. 하지만 갑자기 연락 온 신우가 무조건 금요일에 내려오라 해서 조금 의아한 생각이 들었습니다. 원래 남편이랑 신우가 평소에 연락을 많이 하고 지내는 편도 아니었고 사 년 전에 결혼해서 지금까지 저와 신우도 별다른 접점이 없었거든요. 다만 올해 초 신우가 시집을 갔기 때문에 그래서 뭔가 더 친정 식구들을 챙기려 하고 예전과 다른 애틋한 마음이라도 생겼나 싶었어요.
내 딸한테 연락 받았지? 토요일 말고 늦어도 좋으니까 꼭 금요일에 내려와야 한다.
네, 알겠어요. 어머님 댁 도착하면 밤 열 시가 넘을 것 같은데 일단 최대한 빨리 내려가 볼게요.
그래, 우리 딸이 어제부터 집에 와서 너희들 오기만 기다리고 있어.
저희를요? 아가씨가 오빠랑 그렇게 친한 사이인 줄 몰랐는데요.
정확하게 이야기하면 아들보다는 너를 더 기다리고 있는 거지.
저요? 저한테 무슨 할 말이라도 있나요?
지난 추석 이후로 얼굴 본 지도 꽤 됐고 너한테 부탁할 것도 좀 있는 것 같더라고.
제가 아가씨한테 해줄 수 있는 게 별로 없는데 혹시 무슨 부탁인지 아시면 저한테 말씀 좀 해주세요.
뭔지는 나도 잘 모르지. 아무튼 최대한 빨리 내려와. 오랜만에 며느리랑 아들 얼굴도 보고 좋지 뭐.
네, 알겠어요. 내일 저녁에 뵐게요. 그렇게 두 모녀가 하도 닥달을 해대길래 무슨 좋은 일이 있어서 그러나 싶어 서둘렀어요. 시집간 지 반년도 안 지난 신우가 혹시 임신이라도 해서 그런가 별별 생각이 다 들었는데 막상 도착해보니 전혀 예상치도 못한 광경이 펼쳐졌습니다. 추석이 진작 지났는데 시댁에는 제사 음식 준비가 한참이었어요. 저희 시댁은 제가 결혼하기도 전부터 집안 제사는 아예 없었고 오직 명절에 두 번 차례만 지냈었기 때문에 우리 집안 제사는 절대 아니었습니다. 명절 차례상에도 식구들이 잘 먹고 좋아하는 동그랑땡이나 산적꼬치 같은 것들만 몇 가지 만들었고 그마저도 상만 차려놓고 절도 하지 않고 지나갔어요. 어머님이 교회 다니셔서 그렇다는데 이 집안의 며느리로 들어온 제 입장에서 나쁘진 않았죠. 하지만 그날 저녁 피곤함을 무릅쓰고 도착한 시댁에서는 명절보다 더 많은 제사 음식 준비가 한창이었습니다. 신우랑 시모에게 이게 뭐냐고 물어봐도 그냥 오랜만에 먹고 싶어서 하는 거라면서 저도 빨리 앉아서 전 부치고 음식 준비하라길래 얼떨결에 돕게 됐어요. 밤 열두 시가 넘어서야 일이 끝났는데 퇴근하고 쉬지도 못하고 바로 일을 하니까 몸이 너무나도 피곤했습니다. 더 황당했던 건 다음날 아침에 일어났더니 신우는 이미 사라지고 없었고 전날 밤 제가 신나게 붙여놨던 전들과 각종 제사 음식들이 송두리째 사라져 버렸더라고요.
아니 아가씨, 이러려고 나 오라고 했던 거예요?
네? 그게 갑자기 무슨 소리예요?
어머님한테 방금 다 들었어요. 어제 우리가 준비했던 음식들이 전부 아가씨 시댁 제사 때 쓸 음식이었다면서요? 나보고 일찍 내려오라고 그렇게 난리를 치더니 결국 자기 집 제사 음식 만들라고 불렀던 거였어요.
그냥 겸사겸사 하게 된 거죠. 저희 엄마한테 우리 시댁이 주말에 제사 있다고 이야기했더니 마침 잘 됐다면서 하는 김에 같이 많이 만들어서 먹자고 하신 거예요.
그렇다고 하기에는 아가씨가 가져간 음식이 너무 많다고 생각하지 않아요? 방금 확인해보니까 전 중에서도 모양 좋은 건 전부 아가씨가 다 가져갔네요? 남은 찌꺼기 가지고 먹긴 뭘 먹으라는 건지.
그럼 저희는 집안 제사가 있는데 어떡해요? 시댁 제사상에 못난 음식 올릴 수도 없잖아요.
진짜 짜증나네? 끝까지 나한테 미안하단 말 한마디 안 하네요. 앞으로는 절대 대신 음식 만들어줄 생각 없으니까 부를 생각하지도 말아요.
그것 좀 같이 해줄 수도 있는 거지. 엄청 쪼잔하게 구네.
시모와 신우에게 완전 속았다는 생각에 기분이 너무 안 좋아서 그 길로 집에 돌아왔어요. 밥 먹고 가라는 시모의 말도 무시한 채 아무것도 모르고 멍하게 있던 남편을 끌고 빨리 가자고 했죠. 집에 올라가는 차 안에서 남편에게 당신 동생이랑 엄마한테 완전 속았다고 이야기했더니 남편은 황당해하면서도 저한테 미안하다며 사과를 하더라고요. 그나마 그 집안에서 저희 남편이 가장 정상이었고 나머지 인간들은 예전부터 좀 이상했어요. 이기적이라는 말로 표현하기엔 부족했고 분명히 같은 가족이고 같은 식구끼리인데 작은 것 하나도 손해보려 하지 않았어요. 그런 모습들 때문에 시댁 식구들에게 거리감을 느끼게 되었고 지난 사 년간의 결혼 생활을 겪으면서 점점 멀리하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이번 일은 정말이지 선을 넘었다는 생각에 예의고 나발이고 먼저 집에 올라오게 된 거죠.
아니, 너는 뭐가 그렇게 불만이라서 아침부터 성질을 그렇게 낸 거냐? 네 신혼에 제사 음식 좀 만들었기로써니 그게 그렇게도 배가 아파?
아니요, 그것 때문에 화가 난 게 아니라 어머님이랑 아가씨가 저한테 미리 한마디 말도 없으셨잖아요. 아가씨가 올해 시집가서 전 부치는 거 하나 할 줄 모르는 건 이해하겠는데 이건 처음부터 끝까지 저를 속이신 거라고요.
어차피 우리 집은 제사도 안 지내서 너가 지금까지 편하게 지냈잖아. 그거 좀 한번 도와줄 수도 있는 거지. 너는 만약에 우리 집안이 제사 지내는 집안이었으면 내 아들이랑 결혼 안 했냐?
제사가 있었더라도 그 이유 때문에 결혼을 문제 삼지는 않았을 거예요.
그럼 대체 뭐가 문제야? 우리 집 제사 대신한다 생각하고 해주면 되는 거지.
그게 말이 된다고 생각하세요? 그게 왜 우리 집안 제사예요? 아가씨네 시댁 제사지.
어차피 우리 집안에서는 안 하는 일인데 식구끼리 같이 좀 도와줄 수도 있는 거잖아. 그럴 때마다 그냥 그게 우리 집 제사였다고 생각해.
아니요, 저는 그렇게까지 멍청하지 않아요. 처음부터 저희 집안에 제사가 있었으면 모를까. 이제 와서 아가씨 때문에 없던 제사 만들어서 하고 싶진 않아요. 그리고 그 집안 제사면 그 집에서 할 일이지. 왜 저희 집에서 해서 보내는지 그 이유도 모르겠고요.
너도 알다시피 걔가 할 줄 아는 게 별로 없어서 저번 추석에도 욕을 많이 먹었대. 그러니까 그냥 우리가 음식 만들어서 손에 들려보내주자고.
딸 챙겨주고 싶으면 어머님이 알아서 하세요. 저는 앞으로 절대 시댁에 안 내려갈 거니까.
그거 몇 시간 전 좀 부쳤다고 뭐가 힘들다고 이러니? 너는 나 아니었으면 이 집안 며느리로 시집와서 일 년에 열 번씩 제사했어야 돼. 시어머니가 욕 먹어가며 제사 없애놨으면 이 정도는 고마워서라도 해줘야 하는 거 아니니?
아니, 어머님, 저는 그렇게 생각 안 할래요. 신우가 저한테 해준 것도 없는데 우리 집안 제사도 아니고 신우네 제사를 제가 왜 준비해줘요?
그래. 너가 정 그렇다면 내년부터 우리 집도 제사 다시 지내자.
뭐라고요? 어머님 교회 다니시는 것 때문에 제사는 절대 안 지내시잖아요. 갑자기 이제 와서 무슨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사람이 생각을 바꿔먹을 수도 있는 거지. 아무튼 내년 설날 때부터 시작해서 앞으로는 제사 다 지낼 거니까 그렇게 알아라. 조상님 잘 모셔서 나쁠 거 없지.
갑자기 너무 당황스럽네요. 원래 집안 제사라는 게 어머님이 하고 싶으면 하고 하기 싫으면 안 하는 건가요?
하라면 해. 다른 사람도 아니고 시어머니가 하자고 하는데 뭔 말이 그렇게 많아?
제가 생각해봤는데 제가 그냥 이 집안 며느리 안 할래요. 어머님이 시집간 딸 챙겨주려고 저한테 일 시킬 생각인 것 같은데 그냥 우리 남편 와이프 역할은 계속할 거고 시댁 며느리 노릇은 오늘로 그만할래요.
웃기고 있네. 그게 말이 된다고 생각해? 너가 나를 무시하고 내 아들이랑 계속 결혼 생활 할 수 있을 것 같아?
그럴 리는 없겠지만 만약 이 문제에서 남편이 저 말고 어머님 편을 든다면 남편도 당장 내쫓아버릴 테니까 걱정 마세요. 이 집이 누구 명의로 되어 있는지 기억은 하시죠?
너 진짜 해도 해도 너무하는구나.
너무한 건 제가 아니라 어머님이시죠. 아무튼 저는 더 이상 할 말 없으니까 이만 자러 갈게요. 억울하면 언제든지 말씀하세요. 그렇게 그날 이후로 어머님과 시댁 식구들을 안 보고 살기로 했습니다. 신우나 시어머니가 저한테 정식으로 사과하고 앞으로 이런 일이 다시 일어나지 않는다고 약속을 하면 모를까. 그전엔 며느리 노릇 안 하고 싶네요. 저희 결혼할 때 남편도 당장 수중에 가진 돈이 부족했고 시부모님은 원래 여윳돈 없는 분들이라서 신혼집도 제 이름으로 얻었어요. 당시에는 시댁에 돈 없다는 것이 짜증나고 스트레스 받았는데 그 덕분에 어머님이 뭐라고 하시던 말던 듣기 싫은 이야기 안 들어도 되니까 너무 좋네요. 남편과 제 사이는 정말 좋아요. 항상 남편이 먼저 저한테 져주고 제 이야기 잘 들어주기 때문에 이혼할 생각은 없습니다. 다만 이번 기회를 이용해서 시댁 식구들이 저를 우습게 보지 못하게 확실한 서열 정리를 하려고요. 적어도 제가 그 인간들보다 아랫사람이 아니라는 건 제대로 알려줄 겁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많은 힘이 됩니다. 다들 행복하시고 좋은 하루 되세요.